안녕하세요. 물푸레다육입니다. 예, 연일 폭염에 고생들 많으시죠? 휴가들은 다녀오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날씨가 너무너무 더우니까 영상 올리는 것도 버겁고, 예, 가다가 아이들이 물을까봐 그것도 걱정이 되고요. 하우스에 있는 것도 너무너무 덥습니다. 그래서 낮에는 거의 뭐 집에 가 있는 편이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하우스 옮기는 관계로 해서 뭐 하우스를 짓다 보니까 또 어디 벽에 또 부딪혔어요. 그래서 조금 delay가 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요즘에는 영상 올리는 것도 버겁고 날씨가 더우니까 버거워요. 사실 아이들이 가다가 무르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저도 이제 몸도 마음도 많이 바쁘고요. 예, 그래서 영상을 자주 못 올려드렸는데, 그렇다고 해서 물푸레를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나가시지 마세요. 예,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저희가 예쁜 아이들 많이 많이 올려드릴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8월 한 달, 9월 초까지는 조금 이제 영상이 띄엄띄엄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영상을 제가 세트 몇 개 하고 기존에 있던 아이들도 있고 새로 가져온 아이들도 있고 하니까 천천히 보시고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눌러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예쁜 아이들 많이 많이 올려드릴게요. 지금부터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네, 요 아이는 오렌지 멀로인데, 오렌지 멀로 키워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얼만큼 예쁘게 크는지. 지금은 아직은 물이 안 들었어요. 이렇게 초록초록하고 이렇게 하얀 백분이 생겨갖고 이렇게 생겼지만 조금만 한 달 정도만 기다려 보세요. 한 달, 두 달, 8월 말, 9월, 9월 초. 거의 한 11월 달까지는 너무너무 예쁘게 아이들이 물드는 계절이에요. 이렇게 해서 요 아이들이 얼마냐 <clears throat> 농장 사장님이 조금 더 받으라고 했는데 저 양심상 못 받아요. 예, 12,000원씩 제가 드릴 거고요. 이렇게 해서 오렌지 먼로 12,000원씩 드릴 겁니다.
사이즈는 저희 화분 사이즈 아시죠? 13cm 화분에 이렇게 꽉 차게 담겨져 있고요. 예, 이 오렌지 멀로는 지금은 이렇습니다. 가을을 바라다 보고 주문 주시면 좋겠고요. 이 아이는 JD 스타죠. JD, 예, 이거 오렌지 멀로 가격 말씀드렸나? 아침이라서 제가 버벅대네요. 오렌지 멀로 12,000원이고요. 요거는 JD 스타 10,000원씩입니다. 예, 너무너무 예쁜 아이, JD 스타 10,000원. JD 스타도 물을 막 굶겨 갖고 놔두면은 아이들이 물은 예쁘게 잘 들어요. 근데 그 살아나는 기간이 많이 오랫동안 고생스럽게 피어나니까 이렇게 활착이 되니까 조금 버거울 수도 있는데, 요즘 거는 이렇게 예쁘게 JD 스타가 <clears throat> 이렇게 활짝 펴갖고 너무너무 예뻐요. 그래서 요 아이 기존에 많이들 판매를 구입들 해서 가셨는데, 오늘도 요 아이 두 개는 있지만 제가 주문이 들어오면 더 갖다 드리겠습니다. 예, 흑장미 교배종이죠. 흑장미 교배종은 이 흑장미 자체가 아이들이 얼굴이 여러 가지예요. 똑같은 흑장미라도 얼굴 스타일이 다 틀립니다. 요 흑장미 교배종이 되게 반짝반짝한 게 너무 이뻐요. 이렇게 너무너무 곱고 이쁘죠. 색감이 아주 기존에 이거는 뭐하고 교배를 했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이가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요 안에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물이 들어요. 보이시죠? 예, 새까만 게, 아, 이 아이는 어디서 오다가 이랬나, 왜 이렇대, 이거 빼야 되겠다. 너무너무 예쁜데 오다가 그랬는 것 같아요. 요거는 빼놔야지만이 실수를 안 하죠. 예, 흑장미 교배종 10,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말간이에요. 말간. 말간은 지금은 가격대가 이렇게 많이 내려갔지만 몇 년 전만 해도 이 말간이 엄청 가격대가 비쌌어요. 요거 이 머리 하나에 십몇만 원씩 했습니다. 요 말간 10,000원씩입니다. 요 아이 이제 테이로사죠. 테이로사는 물 한번 먹이면 팍 커요. 엄청 클 거예요. 지금 제가 물을 안 주고 농장에서도 안 준 것 같아요. 물이 흙이 이렇게 바삭바삭 말랐습니다. 그러니까 요 아이는 조금 찬바람이 나거든 저면관수 한번 하세요. 그러면은 요 아이들이 팍 크죠. 요 화분보다 더 많이 커질 거예요. 테이로사 10,000원씩이고요.
이 아이는 아리아나. 예, 아리아나도 10,000원이에요. 예, 아리아나. 기존에 뭐 많이들 구매들 하셨는데 그래도 없으신 분들도 또 계실 거예요. 아리아나도 이렇게 10,000원씩 드릴 거고요. 이 아이는 이스트렐라 10,000원이고요. 예, 이스트렐라 10,000원씩. 이 아이도 아주 이쁜 아이죠. 지금은 색감이 이렇지만 조금 더 있으면 라인 타잖아요. 지금 벌써 다육이들이 어느 아이들은 라인을 벌써 탔어요. 예, 물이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벌써. 예, 계절은 속일 수가 없어요. 예, 이스트렐라 10,000원씩이고요. 이 아이도 토스카넬리 이름표가 없네요. 안 써놨나 봐요. 예, 토스카넬리 10,000원씩. 이 아이는 이 손톱이가 이렇게 빼죽빼죽한 게 너무너무 이쁘죠. 저 이거 진짜 처음 나왔을 때 진짜 아유, 말도 못했는데 엄청나게 비쌌던 아이인데 지금들은 10,000원. 예. 토스카넬리 10,000원. 이 아이 빈티지입니다. 빈티지 20,000원이고요. 빈티지는 몇 개 없어요, 이제. 1두짜리 2개 있고요. 2두짜리 2개 있습니다. 이 아이 나팔마입니다. 나팔마. 나팔마는 끊임없이 나가는 아이들이에요. 나팔마는 이렇게 군생이 있고, 이렇게 군생이 있고 외두짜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주문 주실 때 외두, 군생 이렇게 말씀을 하셔야지만이 제가 군생으로 보내드리고 외두로 보내드려요. 예, 이렇게 나팔마도 10,000원, 추비바니도 12,000원씩입니다. 추비바니 12,000원. 이 아이도 외두짜리 있고 이렇게 군생이는 2두, 이 아이는 3두짜리네요. 좀 작아도 3두, 이것도 3두. 이렇게 해서 추비바니 12,000원씩 드리는 거고요. 네, 그 많이 찾던 블랙 마디바 슈퍼블이라고도 하죠. 예, 이 아이 제가 데려왔습니다. 예, 찾아서 찾아서 제가 이렇게 많이 많이 데려왔어요. 한번 보세요. 예, 지금 이 아이가 쪼글쪼글했어요. 그래도 모레 어제 그제 한 2, 3일 전에 가져왔나? 가져왔는데 너무너무 쪼글쪼글해서 볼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물을 한번 먹였습니다. 근데 물을 먹였는데 이 아이가 가다가 너무 덥잖아요, 날씨가. 그럴 일은 없겠지만 이제 어느 고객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왜 물 먹인 거를 보냈어요? 그렇게 말씀하실 때가 계셨었어요. 근데 제가도 가져와서 너무 목이 말라서 요 아이들이 목이 마르겠다 싶어서 상품 가치가 없으면 제가 물도 한번 먹여요. 너무 이렇게 막 쪼글쪼글하면. 근데 농장에서도 물을 먹인 상태로 올 때가 있어서 제가 보내드리기는 하는데, 저희가 이제 뽑아서 보내지 않고 화분채 보내드리잖아요. 근데 가는 도중에 만약에라도 상처가 있거나 아니면 이 아이들이 이상이 있으면 빨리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 거의 한 달 있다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럴 때는 제가 서로 좀 마음 상하는 일이 없으려고 웬만하면 제가 또 환불을 해드리던지 다음 주문 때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데, 빨리 예를 들어서 이 아이가 가다가 물른다든지 그러면은 말씀하셔야 돼요. 빨리 하셔야 됩니다. 아직은 이 아이가 이렇게 물을 한번 줬기 때문에 처음에 왔을 때는 이 아이들이 이렇게 프릴이 다 있었었어요. 이런 데가 프릴이 다 있었는데 지금 제가 물을 한번 줬더니 이렇게 팍 컸잖아요. 팍 펴지는 상태에서 이렇게 확 컸기 때문에 프릴이 많이 없어요. 근데 이 아이 블랙 마디바, 이 블랙 마디바 3만원씩인데요. 예, 조금 더 기다려 보세요. 이 아이들이 프릴이 생기면 너무너무 예쁘죠. 이 집 거는 또 금밭에서 나왔는지 저희 것이 금이 하나 있어요. 이 집 것이. 그러니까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이 아이들 정말 예쁜 아이고, 제가 키우는 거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지금 3만원이면 많이 저렴한 거고요. 제가 이게 처음에 이 블랙 마디바 나왔을 때 처음 샀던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지금 얼굴이 두 개로 변했어요. 처음에는 하나짜리였는데 얼굴이 지금 두 개로 갈라졌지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 아이 얼마씩인지 가격 한번 보세요. 이렇게 비쌌어요. 20만원. 그래서 이거는 누가 팔으라고 해도 제가 못 팔아요. 가격 때문에도 못 파는, 가격 때문에 못 파는 거죠. 가격이 안 맞으시니까. 그러니까 지금 저거는 많이 저렴한 거예요. 요거 보이시죠? 저 지금 제가 소개해드렸던 그 아이에서 가져온 아이인데 이렇게 금이 다 나왔어요. 예. 지금 이거는 제가 하나 빼놨던 아이인데 정말 예쁘게 금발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이 블랙마디바 찾으셨던 분들, 오늘 이 블랙마디바 이게 지금 화분이 10cm 화분이에요. 10cm 화분이니까 그 점 참고하셔서 주문 주시고요. 지금은 아직은 프릴이 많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프릴이 많지 않다는 거 항상 기억해 주시고요. 예, 이것도 살짝이 뭔가가 있는 것 같다.
예, 이 아이는 이제 얼굴이 두 개짜리가 하나 있어요. 찾아보니까 하나 있어서 제가 들고 왔고요. 이 아이들 보세요 한번. 프릴이 많이 또 이렇게 잡히는 아이들도 있고, 세월이 지나야지만이 프릴이 많이 잡히고요. 블랙 마디바 30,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이제 슈퍼불이라고도 해요. 다른 데서는 또 슈퍼불이라고 나올 거예요. 이름들을 하도 이제 뭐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했어서 원 이름은 블랙 마디바, 이름은 슈퍼볼이라고도 하고요. 30,000원입니다. 예, 이 아이 오떼뜨죠? 오떼뜨 8,000원씩이고요. 예, 오떼뜨 8,000원. 이 아이는 JD 스타금. 예, JD 스타금. 제가 이거는 판매를 안 하려고 했던 아이인데 너무너무 많이 찾으셨어요. 뭐 한 분이 뭐 몇 개씩 가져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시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지금은 작아요. 작으니까 5, 6cm 정도, 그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주문 주시고요. JD 스타금 6,000원씩입니다. 이 아이는 스노우볼. 예, 스노우볼 너무 이쁘죠. 이 아이는 지금은 아직 초록초록합니다. 예, 조금 더 기다리시면 아주 분홍분홍하게 또 물이 들어가겠죠. 예, 스노우볼 8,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드라큘라 10,000원이에요. 드라큘라. 이 아이는 이렇게 일자로 지퍼처럼 접혀 있는 아이고요. 이런 아이들은 쌩얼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예, 이렇게 쌩얼이 이렇게 있고요. 10,000원씩이에요. 이 아이 드라큘라 10,000원이고요. 네, 몽블랑 10,000원입니다. 몽블랑 10,000원씩. 이 아이도 이쁜 아이죠. 예. 지금은 뭐 지금 계절이 이러니까 물이 많이 안 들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점은 항상 저희 것이 아니래도 다른 집 것도 물들이 많이 안 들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참고하셔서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몽블랑 10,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누비가넷, 예, 누비가넷도 10,000원씩입니다. 누비가넷 10,000원. 이 아이는 나탐, 예, 나탐 10,000원이고요. 여기 나탐 10,000원씩입니다. 이 아이도 파스텔 레오 10,000원입니다. 예, 파스텔 레오도 이렇게 화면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실물이 훨씬 더 이뻐요. 화면보다는 실물이 제가 볼 때는 훨씬 이쁩니다. 눈에 띄는 아이죠. 이 아이가 파스텔 레오 10,000원이고요. 이거는 펀치입니다. 펀치도 지금 받으시거든 지금 물 주지 마세요. 이 아이들은 빨간 아이들은 여름에 물 안 좋아해요. 빨간 아이들은 여름에는 조금 물을 아끼시는 게 좋습니다. 이 아이 펀치 10,000원. 펀치도 10,000원씩이고요.
이 아이도 아주 물이 들면 정말 환상이에요. 이 아이도 엄청 빨갛고 이쁜 아이. 예, 이 아이 앙코르입니다. 앙코르. 앙코르 벌써 나인 탔죠. 보세요. 예. 벌써 아이들이 물이 들어가려고 여기에 벌써 라인 탔습니다. 예, 앙코르 10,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미리네입니다. 미리네. 미리네도 10,000원이에요. 미리네 2두짜리입니다. 2두. 예, 미리네도 아주 이쁜 아이 10,000원이고요. 이렇게 미리네 10,000원씩. 예, 뷰티릴리, 뷰티릴리도 10,000원이고요. 이렇게 뷰티릴리는 <clears throat> 외두짜리가 있고 2두짜리가 있어요. 이렇게 뷰티릴리. 이거는 이제 뭐 빨갛다든지 분홍타든지 이렇지는 않은데 색감이 이런 식으로 들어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지금 햇빛에 화면이 잘 나올지 모르겠어요. 예, 뷰티릴리 10,000원씩이고요. 햇빛이 많이 어려가지고 아침이라서 그냥 해가 확 올라오네요. 예, 뷰티릴리 10,000원씩입니다. 케라리온 10,000원이고요. 예, 케라리온 10,000원씩입니다. 10,000원씩이고요. 이 아이는 다크초코죠? 다크초코. 이 아이도 다크초코도 10,000원입니다. 예, 다크초코 10,000원씩이고요. 아침이라서 제가 제정신이 아닌가 봐요. 막 이름표를 다른 데 갖다 막 꼽네. 예, 다크초코 10,000원씩이고요. 이 아이는 파인로즈. 예, 파인로즈도 뭐 다크초코라든지 파인로즈 뭐 이런 아이들은 다 흑장미 교배종 이런 아이들은 다 까망이 시리즈에 들어갔던 아이들이에요. 예, 파인로즈 10,000원씩이고요. 예, 다크초코도 10,000원이고요. 헤르비온 12,000원입니다. 예, 헤르비온 12,000원이고요. 요거에는 2두짜리, 2두짜리, 요거는 1두짜리. 헤르비온은 이름도 그렇지만 색감이 정말 물이 들면 이쁘게 물드는 아이예요. 이 아이가. 예, 이렇게 해서 낱개로 나가는 아이들은 지금 여기까지 헤르비온까지 올려드렸고요. 이제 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네, 이 아이는 1번이에요. 1번. 1번 레드탄이 하나 들어가 있죠? 1번. 어이구, 이거 이름표가 왜, 잠시만요.
가격표가 잘못 붙었어요. 예, 1번 5만원이고요. 이 아이는 레드탄입니다. 레드탄. 이거는 이스트렐라 하나 들어있고요. 이 아이는 헤르비오니 하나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에보니가 들어가 있습니다. 에보니가 이 아이는 특이하죠. 정말 멋있게 생겼어요. 예, 요거는 에보니 하나 들어있고요. 이 아이 셀이 들어가 있습니다. 불새 들어가 있고요. 불새는 이렇게 목대씩 키우는 아이들이에요. 예, 이렇게 해서 제가 요 아이들은 한 개씩 두 개씩 남아있던 아이들 이렇게 집어넣었던 아이들이니까 이렇게 해서 6개, 6종이에요. 6종이 5만원에 드리고요. 이 아이는 2번입니다. 2번 카시오 적금 너무 이쁘죠? 카시오 적금 이렇게 예쁜 아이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사이즈 작지 않아요. 이것이 지금 15cm 영구회분에 들어있는데 그거보다는 조금 작지만 한 13, 4cm 정도 나올 거예요. 카시오 적금 하나 들어가 있고요. 레드폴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네, 레드폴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고요. 니디아 들어가 있습니다. 니디아 2두짜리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는 먼로 샤넬 하나 들어 있고요. 이 아이는 이름표를 잊어버렸어요. 요게 뭔지는 모르겠는데 물이 너무 곱게 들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물이 많이 빠졌죠. 조금 더 있으면 이렇게 붉게 물이 들어갈 겁니다. 이 아이 제클린 하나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6종이에요. 예, 2번 6종이고요. 주문 주시면 요 세트는 제가 사진 다 드립니다. 사진 확인하시고 입금하시면 돼요. 예, 요거는 3번입니다. 3번. 요거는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이거 저기 무슨 금인데 이름표는 제가 달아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요 아이, 아유 왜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예, 요거는 핑크다이아. 요거는 소울엔 하나 들어있고요. 요 아이 셀이 들어가 있죠. 이거는 1930이에요. 1930 멋있게 생겼죠. 1930. 요 아이는 제클린 들어가 있고요. 누돌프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 아이는 7개, 예, 7종입니다. 3번이에요. 3번. 이거 4번이고요. 퍼플 샴페인 3두짜리 하나 들어가 있어요. 퍼플 샴페인 3두짜리 하나 들어있는데 여기가 하나가 상처기가 조금 있는데 뭐 나중에 이거는 또 하엽이 질 수도 있고 너무 보기 싫으면 살짝에 하나 떼어내서 엽장 하나. 예, 요거는 레드탄 하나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그린 샴페인.
4번이죠. 요거는 레드 다이아몬드인데 이 아이를 제가 아마 여기가 금줄이 하나 있어서 빼놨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뭐 세트에 넣다 보니까 들어가서 제가 빼지 않고 그냥 보내드릴 거니까 요거는 다 분갈이 해 놓은 거예요. 이 아이도 분갈이 해 놓은 거. 루돌프 하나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원종 곰마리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잠시만요. 얘가 뭘까? 펄해져 갖고, 아이고, 환엽 멜리오다스. 예, 이 아이 환엽 멜리오다스 이렇게 해서 3개, 6, 7개. 4번도 7종입니다. 4번도 7종. 이 아이 5번입니다. 5번. 5번도 요거는 소울엔. 이 아이 소울엔 들어가 있죠. 소울엔. 요거는 핑크 샴페인. 예, 이 아이 그린 샴페인 이름을 쓰다 말았네. 예, 그린 샴페인. 요것도 에보니입니다. 에보니. 요거는 세리 들어가 있고요. 진리연금 이제 생각났어요. 이 아이 진리연금 5번. 이것도 5번도 6종이에요. 이름표는 다 달아서 보내드릴게요. 아까 3번에 있던 이 아이도 진리연금이에요. 이제 생각났습니다. 이제 나이가 먹으니까 막 생각이 어떤데 갑자기 안 날 때 있어요. 이 아이 6번이죠. 6번 5만원이고요. 레드폴 하나 들어가 있고요. 미리네 2두짜리 제가 하나 넣습니다. 이 아이 핑크 다이아인데, 핑크 다이아는 이 아이를 제가 여기가 상처가 하나 났죠. 여기. 그래서 빼놨던 아이 같아요. 근데 너무 이뻐요. 예, 이뻐서 제가 이렇게 하나 넣습니다. 예, 핑크 다이아, 메비우스 금 하나 있고요. 멀로 샤넬 있고요. 퍼플 샴페인까지 해서 이렇게 해서 6종 5만원입니다. 6번이고요. 오늘 이렇게 해서 제가 낱개로 판매하는 아이들 올리고 세트 구성은 6번까지 있으니까 천천히 보시고요. 오늘 오렌지 먼로라든지 블랙 마디바 이런 아이들 너무 이쁜 아이들 많으니까 블랙 마디바는 주문하셨던 분들 잊지 마시고 오늘 꼭 데려가세요. 저 아이 3만원씩이면 비싼 거 아니니까 절대로 비싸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들어오셔서 데려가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날씨가 많이 더워요. 예, 야외에 나가실 때는 양산이라도 쓰고 나가시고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물푸레다육이었습니다.